안녕하세요. 한국마작연맹의 로잉그린입니다. 오늘은 마작의 에티켓에 대해서 다뤄볼 거고요. 지금 촬영하는 영상은 한국마작연맹에서 권장하는 에티켓 중에서 일부를 선정해서 뽑아봤습니다. 에티켓의 첫 번째 부분은 처음 세팅할 때 내용인데요. 요즘은 전동탁이 많으니까 전동탁 조작을 해야 되는데 그 조작을 친히 하는 거를 기본으로 합니다. 그래서 제가 친이라고 가정을 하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대국이 끝난 상황에서 일단 패를 넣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이제 패를 넣기 위해서 버튼을 누르는 작업을 친히 하는 거고요. 패를 넣는 거는 다 같이 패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한 다음에 친이 주사 눌리는 것까지 굴리는 것까지 친히 하는 겁니다. 주사위를 5로 굴렸다고 하면 이제 친의 자리에서 왕패를 가르고 그 다음에 배패를 시작하겠죠. 자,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친이 마지막 배패를 하는데 여기서 두 개를 이렇게 같이 가져오는 거를 기본으로 합니다. 가끔 여기서 다른 사람들이 한 명씩 다 가져가고 나서 마지막 한 개를 먼저 가져오고 다 가져가고 나서 하나를 가져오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는 리치마작의 기본 룰에서 두 개를 가져가는 게 기본이고요. 국제대회나 이런 데에서는 아예 룰에 명시되어 있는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친은 항상 두 개를 한 번에 가져오는 게 기본입니다. 이거는 이제 배패하면서 중간에 하기도 하고 뭐 끝나고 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이제 도라 표시패를 뒤집어야겠죠. 도라 표시패를 뒤집고 나서 이 상태에서 그냥 진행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는 룰에 명시되어 있는 경우도 많아서 이렇게 제일 영상패를 하나 내리는 게 여기까지가 리치 마작에서 시작하기 전에 기본 세팅입니다. 그리고 간간히 여기서 이제 왕패에 14장을 맞춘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뭐 에티켓이 아니라고 하기까지는 뭐하지만 대부분의 경기에서는 금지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냥 이 상태로 하는 거를 권장을 하는데, 초보자들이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약간 표시를 해두는 정도로 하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저희 한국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붙이는 걸 하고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강력하게 막는 거는 좀 부적절한 것 같기는 한데요. 근데 경기에서나 뭐 해외에 나가서 경기를 하거나 한국에서도 한국마작연맹이 하는 경기를 할 때는 이거를 그냥 이 상태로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약간 이렇게 떨어뜨려 놓거나 이런 정도로 표시를 해서 왕패를 표시하는 게 마작에서의 기본 세팅입니다.
자, 그리고 초기 세팅의 또 하나의 에티켓이 뭐냐면 오른쪽 패산을 쯔모하기 쉽게 약간 앞으로 밀어주는 게 기본입니다. 지금도 이 정도 거리가 있다고 보면 여기서 하면 팔이 잘 안 닿거든요. 그래서 오른쪽 위로 이렇게 살짝 밀어주면 제가 이렇게 팔을 뻗어도 바로 쯔모할 수 있게, 팔이 닿을 수 있게 이렇게 밀어주면 서로 이제 마작하기 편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앞으로 다 밀어주면 약간 이런 상태가 되겠죠. 이거는 이제 배패를 하고 나서 혹은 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조금 밀어주면 많은 분들이 대국하기 편하게 좋은 상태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처음 시작할 때의 마작 에티켓을 알아보았습니다. 리치! 자, 이게 가끔 흥분하시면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일단 패를 강타하는 행위 자체는 일단 작탁이나 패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되고, 고가의 일제탁의 경우에는 여기 이쪽이 내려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 지지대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세게 막 내려치면 그 부분이 고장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 그래서 리치를 하거나 갑자기 이렇게 패가 좋은 상태에서 리치 이렇게 부드럽게 혹은 그냥 이렇게 하거나 그냥 요렇게 한 요런 정도로, 한 요런 정도로는 괜찮은데, 여기서 이렇게 세게 내려친다거나 하는 거는 마작의 에티켓이 아닙니다. 이렇게 있을 때 펑을 받는다. 펑! 그래서 이걸 이렇게 세게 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것도 적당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패가 망가지지 않아요. 이게 특히 전탁의 경우는 마작패도 상당히 고가의 물건이기 때문에 조심해서 다뤄주셔야 합니다. 리치! 론, 리치, 맨온, 망관. 에이, 뭘 그런 걸로 쏘고 그래. 에이, 옛다! 자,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망관, 리치 맨온, 망관으로 하면, 공손히, 여기 있습니다 하고 점수를 8000점, 자의 망관이라고 보고요. 8000점을 드리면 되고, 타가의 화료나 자기 패에 대해서 얘기한다거나 그런 거는 마작의 에티켓에서 벗어나는 행위이기 때문에 하면 안 됩니다. 그 점수는 이렇게 상대방 쪽으로 앞에 이렇게 놓아서 주면 됩니다. 아, 집에서 카톡이 왔네.
여보세요? 아니, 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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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죄송합니다. 지금 잠깐 집에 급하게 연락을 해야 돼서 잠시만 통화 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잠깐 멈출게요. 치! 이렇게 패산에 손을 떼고 나서 혹은 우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것도 사실은 안 되는 행위고요. 조금 강하게 하면 손이 이 정도 나오면 치나 펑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국내에서는 아마 그냥 패산에 손대지만 않아도 웬만큼은 봐줄 텐데요. 근데 일단은 타가가 이제 타패를 했을 때 패를 충분히 보고 나서 울지 말지를 결정하고 난 후에 쯔모를 하는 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타가가 버리고 나서 볼 수 있게, 타패한 걸 볼 수 있게 시간이 충분히 가지고 나서 쯔모를 해야지, 타패를 하고 있는 도중에 거의 닿지도 않았는데 쯔모를 한다거나 하면 타가에서 퐁이나 론 등의 행위를 하기 전에 그게 패가 보기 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선쯔모가 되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공식 대회에서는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타패하고 나서 바로 타패할 때쯤에 바로 나오면 안 되고 타패하고 나서 충분히 보이는 걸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쯔모가 돼야 정상적인 진행이 됩니다. 리치! 가끔 대국하다 보면 리치하거나 혹은 대국 도중에 이렇게 패를 덮는 분들이 계신데 패를 덮는 행위는 노텐을 선언하는 행위이고 아니면 대국이 끝났다는 것을 선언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대국 도중에 패를 이렇게 덮는 행위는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정리하기 위해서 가끔 이렇게 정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런 정도는 괜찮지만 이 상태로 유지하는 거는 절대로 마작에서는 안 되는 행위이고 에티켓에 굉장히 벗어난 행위이므로 주의해야 됩니다. 쯔모! 리치 일발 쯔모 당핑 200호 우라우라 배만 4000 8000입니다. 이게 일본에서 마작 에티켓을 배워오신 분들은 보통 역 나열을 하지 않고 점수만 말하는데 그것은 일본에서 많이 통용되는 에티켓이긴 합니다. 근데 저희는 이제 국제대회를 기본으로 하고 있고요. WRC 룰에서도 보면 역을 고지하고 나서 점수를 고지하는 걸 권장하고 있고요. 저희도 한국마작연맹에서도 역을 고지하고 나서 점수를 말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을 얘기를 하고 점수를 고지하는 걸 기본으로 합니다.
그리고 점수를 말할 때는 자, 친 순으로 얘기하고요. 방금 얘기했듯이 배만이면 4000, 8000, 연장이 하나 있으면 4000, 8000에 일본장이므로 4100, 8100 이렇게 연결해서 얘기하면 됩니다. 그리고 쯔모 할 때는, 쯔모나 론 할 때는 쯔모라고 발성도 꼭 해야 하는 게 기본입니다. 자, 이제까지 한국마작연맹에서 권장하는 마작의 에티켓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모두들 에티켓을 잘 지켜서 즐거운 마작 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